포항 모든 가치의 중심, 펜타시티에서 만나는 최대 스케일, 포항 한신더휴 펜타시티 구십구 C타입 유니트 투어를 시작하겠습니다. 구십구 C타입은 에이 투 블럭만 해당되고요. 총 이백십 세대를 분양합니다. 침실 세 개, 욕실 두 개, 주방과 거실로 구성되고요. 채광과 환기에 유리한 포베이 맞통풍 구조로 스마트한 공간 활용이 특징인데요. 공간이 더 넓어진 만큼 깜짝 놀랄 만한 공간들이 많습니다. 그럼 저와 함께 들어가 보실까요? 자랑하고 싶을 만큼 멋스러운 현관입니다. 먼저 신발장을 보시면 온 가족의 신발을 정리하기에 충분하고요. 다용도 우산걸이와 젖은 신발을 보관하는 퀵라인 선반이 있어서 실용적입니다. 그리고 신발장 하단이 띄워져 있어서 일상화를 깔끔하게 정리할 수가 있고요. 고급스러운 그레이경으로 마감이 됐습니다. 그리고 맞은편 문을 열면요. 이렇게 짠! 현관 창고가 자리합니다. 가구 도어와 시스템 선반이 확장 시 제공돼 똑똑하게 꾸밀 수가 있고요. 그리고 삼면에 모두 생활용품들을 수납할 수 있어서 보다 효율적입니다. 그리고 프라이버시를 지켜주는 삼연동 현관 중문이 확장 시에 제공됩니다. 마치 호텔에 온 것 같은 분위기의 욕실 일입니다. 안전바가 있는 슬라이딩장에는 추락 위험 없이 욕실용품을 정리할 수 있고요. 한쪽에는 욕조가 있어서 하루의 피로를 깨끗하게 씻을 수 있습니다. 자녀방 혹은 홈오피스나 홈짐으로도 활용할 수 있는 침실 일과 침실 이입니다. 해가 잘 드는 큰 창이 있어서 보다 쾌적하게 머물 수가 있는데요. 침실 이에는 붙박이장이 확장 시 제공되어서 손쉽게 방안을 정리할 수가 있고요. 침실 일에도 붙박이장을 유상으로 더하셔서 침실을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두 붙박이장 모두 모던한 디자인의 짜임새 있는 내부로 오래오래 사용할 수 있겠네요. 구십구 C타입의 주방입니다. 와, 정말 남다른 주방이죠? 이면창과 길게 뻗은 아일랜드, 그리고 육 인용 식탁을 둘 수 있는 다이닝 룸까지 고급 레스토랑을 통째로 빌린 것 같습니다. 이렇게 남다른 주방, 독립형 대형 아일랜드장 옵션을 통해 완성할 수가 있는데요. 상부장 전동 플랩장, 엔지니어드 스톤 주방벽, 시트 할판, 포인트 월 타일 연장, 주방 우물천장 간접 조명까지 이렇게 멋지게 완성됩니다.
기역자 구조의 확장 기본형 주방은 라이프 스타일에 따라 다양한 변신이 가능한데요. 주방 확장 기본 평면에는 엔지니어드 스톤 주방벽과 상부장, 전동 플랩장으로 또는 독립형 대형 아일랜드장 꾸밀 수가 있습니다. 취향에 맞는 주방 스타일을 골라보세요. 주방에 꼭 필요한 가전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전기 오븐이 확장 시 제공되고요. 삼 구 하이브리드 쿡탑, 음식물 탈수기, 아일랜드형 후드는 기본 제공됩니다. 또 오브제 냉장고와 식기세척기는 유상 옵션으로 더하실 수가 있고요. 꼭 필요한 가전들만 똑똑하게 추가하실 수 있는 거죠. 또 주방의 격을 높이는 주방 모듈형 가전인 오브제 냉장고와 키 큰 장 서랍대를 유상 옵션을 통해 채우실 수가 있고요. 발코니 이에는 세탁기와 건조기를 두고 세탁실로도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세탁실 이 단 선반이 확장 시 제공돼서 보다 편리하게 사용 가능합니다. 주방과 마주보고 있어 맞통풍이 가능한 거실입니다. 천장을 보시면 우물천장과 함께 간접 조명이 더해져 보다 낭만적인 공간으로 완성됐는데요. 천장에는 천장형 에어컨에 더해 거실의 공간감을 그대로 유지할 수가 있고요. 주방과 거실 바닥을 타일로 선택하시게 되면 더욱 세련되게 꾸며보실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혹시 벌써 눈치채신 분들도 계실 텐데요. 복도부터 연결된 거실의 포인트 월 어떤가요? 연장된 포인트 월을 통해 온 집안의 분위기가 한층 더 고급스러워졌습니다. 부부가 사랑하는 공간, 안방입니다. 내부가 널찍해서 여유롭게 휴식할 수 있는 공간인데요. 이쪽을 보시면 아래 위로 수납 공간이 잘 짜인 화장대가 있습니다. 상판이 엔지니어드 스톤으로 마감돼 이 자체로도 아름답습니다. 옆에 이 문을 열면 짠! 큼직한 드레스룸이 나옵니다. 함께 들어가 보실까요? 와, 마치 방이 하나 더 있다고 해도 과장이 아닐 정도로 넓습니다. 이런 대형 드레스룸은 유상 옵션으로 선택하실 수가 있고요. 반대편 주방에 고급스러운 장식장까지 더해집니다. 보시면 창이 두 개나 있어서 쾌적하게 의류를 보관할 수 있는데요. 벽면에 모두 시스템 선반이 짜여 있어서 버리는 공간 없이 똑똑하게 사계절 옷을 정리할 수 있습니다. 화장대와 드레스룸 가구 도어 모두 확장 시 제공되니까요. 고품질의 가구를 손쉽게 더하실 수 있습니다.
이어서 부부욕실입니다. 부부욕실은 샤워 부스가 있어서 깔끔한 욕실을 더 오래 유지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내부에는 빌트인 수전이 있어서 더 넓고 쾌적하게 머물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구십구 C타입을 모두 둘러봤습니다. 압도적인 주방과 드레스룸의 크기가 특징이었는데요. 특히 일 층과 이 층 세대의 경우 천장고가 이백 밀리미터 상향된 이 점 오 미터로 설치가 되는데요. 안방과 거실, 침실의 창호가 이백 밀리미터가 더 높아지면서 보다 높은 천장고와 극대화된 채광, 개방감까지 느낄 수 있습니다. 구십구 C타입이 더 궁금하시다면 홈페이지를 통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저는 이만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